노아야, 뒤집기 한번 해봐 더. 으쌰, 다리 먼저 하고 요렇게 하고. 아이고, 잘한다. 다시 반대로. 옳지. 자, 이제 반대로 혼자서 하는 거 해봐. 요렇게 하고. 혼자서 해봐, 이제. 음. 혼자서 해보세요. 뒤집어 보세요. 그쪽으로 <laughs> 말고. 야, 이렇게 해놨는데 뒤집어야지. 바로 오면 어떡해. <laughs> 아, 뒤집기는 너무나 멀고 먼 길이에요. 그치? 할머니, 할아버지 한번 해봐. 할머니, 할아버지, 안녕하세요. 해봐. 음. 할머니, 할아버지, 추석 잘 보내세요. 해봐. 응? 한번 웃어주세요. 아.